자, 2005년 대장금이 방송된 이후 중국에서는 빠르게 확산하는 이 한국의 대중문화에 대한 경계심이 드러나기도 하였지만 그럼에도 이 한류의 확산은 지속되었습니다. 특히 2013년 이후에 이 드라마가 다시 한번 큰 인기를 얻기 시작하는데요. 대표적인 드라마가 바로 별에서 온 그대 그리고 태양의 후예 등입니다. 특히 이 별에서 온 그대는 온라인 동영상 플랫폼을 통해서도 드라마를 공개하였는데요. 당시 중국에서는 이 인터넷 보급률과 함께 모바일 인터넷 사용자의 수가 크게 증가하고 있었고 콘텐츠에 대한 접속이 매우 용이했던 시기입니다. 중국의 포털 사이트 바이두에 따르면 이 동영상 플랫폼에서 재생된 이 별에서 온 그대의 조회수는 무려 30억 건을 넘어섰고 편당 조회수도 1억 5천만 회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자, 별에서 온 그대는 드라마의 인기에서 끝나지 않고 한류의 다른 영역에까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바로 한국의 관광산업을 발달시키는 결과로 이어졌는데요. 특히 한국의 음식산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앞서 왕징 한인타운에 대해 설명을 할 때 제가 겪었던 사례를 말씀드렸었는데요. 2013년 별에서 온 그대가 중국에서 방송된 이후 한인 식당에서는 이 치맥을 먹기 위해 줄 서 있는 중국인을 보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실제로 한국에서는 중국인들을 대상으로 치맥 여행 상품이 생기기도 하였죠. 자, 드라마 속에서 여주인공이 치킨과 맥주를 먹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 장면이 중국인들에게도 크게 화제가 된 것입니다. 실제로 드라마 방송 이후 한국에서 이 치킨의 성지라고 알려진 대구를 방문하는 중국인들 수가 급증하였습니다. 자, 중국에서는 드라마 외에 이 한국의 텔레비전 예능 프로그램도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2010년대 초중반 이 한국에서는 무한도전, 1박 2일, 나는 가수다, 런닝맨 이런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을 방송하고 있었고 시청자들로부터도 높은 인기를 얻고 있었습니다.
이들 프로그램이 중국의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 알려지면서 중국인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당시 중국에서 이 한국식 예능 프로그램은 아주 낯선 것이었는데요. 이는 중국에 한국 예능 프로그램과 같은 포맷이 아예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2012년 말 중국 후난성의 후난 위성TV가 한국의 나는 가수다라는 프로그램의 포맷을 수입해서 중국판 나는 가수다인 아시가수라는 프로그램을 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국 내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되죠. 이 아시가수라고 하는 프로그램은 방송 첫 회부터 상위권에 랭크되면서 한국 예능 프로그램의 이 포맷이 중국에서도 성공할 수 있음을 보여준 대표적인 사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시가수가 큰 인기를 끌자 한국 예능 프로그램의 인기도 급속히 상승하였는데요. 이 아시가수 이후 아빠 어디가를 도입한 파파취나얼, 중국식 런닝맨인 분포파 형제, 꽃보다 할배의 포맷으로 만든 화양예예와 1박 2일의 포맷을 따른 양천일야 등 다양한 포맷이 중국에 수출되었고, 이 한국식 포맷을 따른 중국판 예능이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두 큰 성공을 거두게 되죠. 자, 2015년이 되면 이 중국 내 예능 프로그램 중에서 한국식 예능 프로그램 포맷을 사용한 중국식 예능 프로그램의 점유율은 무려 43%까지 치솟게 됩니다. 이처럼 한국의 예능 프로그램 포맷 수출은 드라마나 영화 등 기타 영상 콘텐츠를 대신할 수 있는 새로운 장르로 자리를 잡기 시작하였고, 한국의 콘텐츠 산업에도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드라마나 영화, 대중음악 외에 중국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한류 콘텐츠가 바로 게임입니다. 사실 우리는 이 한류라고 하면 드라마나 영화, 대중음악의 인기를 먼저 생각합니다. 싸이나 BTS와 같은 유명 가수들이 한류의 상징처럼 언론에 보도되기도 하지요. 그러다 보니 이 게임이 한류 콘텐츠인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생소하고 낯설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이는 아마 게임에 대한 이해보다는 게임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상대적으로 팽배하기 때문일 것인데요. 하지만 2019년 한국콘텐츠진흥원이 발표한 상반기 콘텐츠 산업 동향 분석 보고서를 보면 당시 한국의 콘텐츠 산업 수출액은 2018년 대비 약 6.4% 성장하였습니다. 이 중 한국산 게임의 점유율이 무려 69.2%에 달했죠. 반면 K-팝이 5.4%, K-무비가 0.6%를 차지하였습니다. 이러한 수치를 고려한다면 게임이야말로 한류 콘텐츠 수출의 선두주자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다만 이는 경제적인 측면을 고려한 것이기 때문에 드라마나 대중음악 등 다른 콘텐츠와의 단순 비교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드라마나 K-팝과 비교하여 게임은 상대적으로 마니아층을 위주로 팬덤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게임 외에도 정말 다양한 한국의 문화가 중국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한국의 화장품이나 화장 기술인데요. 드라마를 통해 소개된 이 한국식 화장법이 크게 유행하면서 한국 화장품에 대한 소비도 크게 증가하였고 하나의 트렌드로까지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제 경험담인데요. 한국에서 유학했던 한 중국인 학생의 경우 이 중국에 있는 친구들에게 선물한다며 이 귀국길에 화장품만 캐리어 한 가득 구입해서 들어간 적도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자, 음식에 대한 수요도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드라마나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소개된 이 한국 음식이 중국의 한인타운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는데요. 자, 예전에는 대부분 불고기나 김치 정도를 한국의 음식으로 알고 있었다면 이제는 정말 다양한 음식에 대해 이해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 식품에 대한 인기도 크게 높아졌는데요. 예를 들어 이 밀키스라고 하는 음료수는 2021년 약 2,500만 캔을 수출하며 해당 기업은 중국 진출 30여 년 만에 최대 실적을 달성하였고, 이 한국 기업인 삼양식품은 2021년 중국 최대의 온라인 쇼핑 행사인 이 광군절 기간 동안 약 110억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이는 2020년 대비 29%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또 초코파이로 잘 알려진 오리온은 이미 중국화에 성공하여 가장 성공한 한국 기업으로 평가되기도 합니다.
2020년 한 해 동안 중국으로 수출된 한국 가공식품의 전체 규모는 약 7억 달러 수준인데요. 이는 2019년 대비 15% 이상 증가한 것입니다. 그리고 영상 한 편 같이 보실 텐데요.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던 2021년 11월 열린 2021 K박람회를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자, 영상을 통해 어떤 콘텐츠들이 한국을 대표하고 있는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뻐져라 예뻐져.
참치, 꽁치, 갈치.
예뻐져라 예뻐져 예뻐져라 예뻐져. 거울 속에 속삭여.
참치, 꽁치, 갈치.
K박람회는 단계적 일상회복에 들어가는 저희 국민들과 한류 팬들을 응원하고 그다음에 한류를 활용해서 연관 상품의 해외 진출을 돕기 위해 6개 부처가 함께 마련을 하게 됐습니다. K박람회는 코로나 때문에 해외 진출 길이 막혔던 저희 중소기업들이 해외 진출할 수 있도록 돕는 화상 상담회를 중심으로 해서 B2C 행사와 그다음에 공연 등으로 이루어진 그런 행사입니다.